출애굽기 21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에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상전이 여자에게 장가를 들지라도 라카흐 동사칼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취하다. 동침하는 것은 오나 명사 여성 단수 명사 3인칭 단수 동거 부부사이 끊지 가라 동사칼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감수하다 제지하다 억누르다 회수하다 딴 데로 돌리다 말 것이요 로 아니 아니다. 주인이 다른 종을 첩으로 두었을 때에 먼저 첩으로 두었던 여종을 괄시하지 말라는 제도입니다. 먼저 여종에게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을 끊지 말라는 것입니다. 먼저 여종과 동침하라는 것은 부부 생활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성적 쾌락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부부의 관계를 이어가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여종에 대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11절 말씀에 주인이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시행하지 아사 동사칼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 형성하다 이루다 여자는 나가게 할 것이라 야차 동사칼 완료 여성 3인칭 단수 나가다 나오다 떠나다 앞으로 가다 나가게 하다 이끌어내게 하다. 주인이 여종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는 세 가지는 첫째, 음식을 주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 음식은 보통 음식을 나타내는 레헴이 아니라 진수 성찬처럼 특별한 음식인 세르를 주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것은 아주 특별한 음식인 복음을 상징합니다. 주님께서는 여종과 같은 나를 선택하셔서 최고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둘째, 의복을 주지 않았을 때입니다. 보통 옷을 나타내는 것은 베게드인데 특별한 옷은 베수트입니다. 주인은 여종에게 이 옷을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옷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여종과 동침을 해야 합니다. 성적 쾌락을 위해 동침하는 것은 미시카브입니다. 하지만 부부의 관계를 위해 동침하는 것은 오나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내가 연합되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주인은 여종에게 이 세 가지의 의무를 시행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나에게 이 의무를 다하셨습니다. 12절과 13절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12절의 원어 핵심 쳐, 나카, 동사 히필 분사 능동 남성 단수 연계형 치다 때리다 죽이다 죽인 자는 무트 동사 칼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죽다 죽이다 살해하다 반드시 무트 동사 칼 부정사 절대형 죽다 죽이다 살해하다 죽일 것이나 무트 동사 후팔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죽다 죽이다 살해하다 라는 뜻입니다. 13절의 원어 핵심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차다 동사 칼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숨어 기다리다 황폐하게 하다 사람을 넘긴 것이면 아나 동사 분사능동 남성 3인칭 단수 만나다 미치다 기회를 찾다 내가 정한 이니 숨 동사 칼 완료 공성 1인칭 단수 두다 정하다 임명하다 확립하다 그 사람이 도망할 것이며 누스 동사 칼 미완료 남성 3인칭 단수 도망하다 달아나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명에 대하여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의적으로 살인하지 않고 우연적으로 생긴 과실치사나 정당방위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 한 곳을 정하여 피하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인정되던 복수권의 남용으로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지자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제단이 있는 성소가 유일한 도피처였는데 훗날 보다 효율적이고 공식적인 도피성 제도로 발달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원죄에 빠진 죄인들이 피할 곳은 도피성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도피성은 가장 가깝고 빠른 곳으로 피할 수 있도록 6개의 성을 만들었습니다. 죄인이 빠르게 피할 수 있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